자, 다음은 이십이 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업행위 규칙에 관한 건데요. 틀린 것은 무엇이냐? 이것도 이제 조금 새로운 들은 지문들이라 제가 한번 넣어봤는데요. 일 번 문제 보시면 당연히 그 운용 인력이 펀드를 운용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 어떤 자격을 갖춘 사람이 운용을 해야 되는데 보시면 전산 처리 장치, 자동화된 전산 처리 장치는 금지된다. 이게 옛날 같으면 맞았을 거예요. 근데 로보 어드바이저라고 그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렇죠? 사람이 운용하는 게 아니라 정해진 어떤 로직에 따라서 기계적으로 매매하는 로봇 어드바이저 있죠. 로보 어드바이저. 자, 그게 허용이 됐다는 건 뭐냐? 바로 이걸 허용해 줬다는 거죠. 과거에는 자격을 갖춘 사람만 운용할 수 있었는데요. 지금은 뭐예요? 그런 자동화된 어떤 형식과 규격과 인증을 받은 자동화된 전산 처리 정보 처리 장치도 가능하다는 거죠. 로보 어드바이저. 그래서 금지된다. 이게 틀린 말인 거죠. 최근에 바뀐 새로 들어온 문장이니까 한번 제가 해봤고요. 그래서 그렇죠? 금지된다 했으니까 틀린 내용이죠. 자, 그리고 집합투자업자 운용사는 펀드 재산에 속하는 주식의 의결권을 누구에게 충실하게? 그렇죠. 투자자에게 충실하게 행사해야 된다. 좋은 문장이죠. 자, 보시면 의결권 공시 대상, 즉 펀드에서 의결권을 공시, 그 행사를 하게 되면 공시해야 되는 건 뭐냐? 오 퍼센트 이상이나 백억 이상일 때는 공시하도록 되어 있죠. 어떻게 그 투표를 했는지, 그렇죠? 공시 대상이고요. 계열회사의 관계는 어떤 특수관계에 있을 때는 중립투표를 해야 된다. 그렇죠. 특수관계이기 때문에 투자자 보호를 위해서 중립투표를 하고 있다. 좋습니다. 일 번이 틀린 거죠. 이 뒤쪽이 틀린 거죠.